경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이, 그건 너무 너무 오버하고. 자, 그 다음 오늘 선생님 드로잉 따라잡기는요, 벼예요.
5번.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쌀 있죠? 쌀이 익을 때하고 익지 않을 때하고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처음에 이렇게 서 있다가 벼가 익으면 어떻게 돼요?
고개를 숙여요.
그렇지. 이야, 역시 2학년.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이는 그런 드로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의 제목은 벼예요. 벼. 벼를 드로잉 해볼 거고요. 2022년 11월 오늘 며칠이에요?
벼 속담도 있는.
9일이에요. 9일이라고 써주세요. 썼죠?
2022년에 제일.
네. 자, 다음은 선생님 따라서 선생님도 이야기하지 않고 벼를 쭉 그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자, 벼의 형태를 살짝 하나 그려주고요.
또 벌
벼의 살 이상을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18호.
하나 그려주고요. 여기에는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타원으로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아니라 이렇게 타원으로. 자, 여기에 맞춰서 또, 자, 선생님처럼 그려보세요.
타원. 아우, 벼가 너무 손가락 같은데.
자, 아침에 먹은 쌀을 생각해보세요.
뭔가 소세지 같아.
쌀 모양이 어떻게 생겼나?
소세지가 무슨 쌀을 저렇게 해서 뜯어 먹나? 그게? 뭔가 꽃을 그리는 것 같은.
자, 이렇게 어렵지 않죠? 자, 이 다음에는요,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이파리를 그려주는 거예요.
네, 어려워요.
이렇게요. 자, 변 이파리예요. 약간 어려운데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동그라미.
자, 이렇게
이거 어떻게 그려?
변 이파리 따라서 한번 그려보세요.
뭔가
자, 그리는 거 선생님이 다시 한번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벼 이삭의 중심을 잡는다. 1번.
오.
자, 2번은 동그라미가 아니라 약간 밑으로 이렇게 타원형의 원을 형태를 생각하면서 그린다. 중심축에 있는 쌀을 생각한다. 아침마다 점심마다 점심마다 먹는 밥알을 생각하면서 쌀 형태를 생각하면서 중심에 맞춰서 여기에 맞춰서 붙여준다. 이때 그릴 때는 어떻게 그린다? 동그라미가 아니라 타원이다. 자, 이렇게 순서대로 그려준다. 이게 2번이 되겠습니다. 쌀이 많을수록 좋겠죠?
네.
자, 다음은 이파리.
자, 여기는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꺾인 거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선생님처럼 따라서 그려보면 벼 이파리가 된답니다.
먼저 다 했어요.
자, 따라서 그려주세요. 된 친구들은요, 여기 안에 자, 우리 명암도 있죠?
선생님, 저 이상해요.
원 안에는 빛이 이렇게 온다 생각하고요. 이 부분을 어둡게 해주는 거예요. 드로잉이 다 된 친구는 이렇게 명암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아니니까 하지 말고요. 이 부분에 명암을 넣어줘 보세요. 이렇게 둥그런 부분이 더 둥그렇게 보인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 어떤 친구가 잘 해놨나 볼게요. 자, 시작해주세요.